또왕이! 나는 세계 시민인가? 세계 시민이 갖추어야 할 도덕적 가치.
세 가지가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인류애.
인류애란 무엇인가요?
지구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오드리 헵번의 예를 통해 알아볼까요?
어린 시절 친가가 있던 영국에서 오드리 헵번은 발레리나를 꿈꾸다 제2차 세계대전이 확진 조짐을 보이자 네덜란드의 외가로 피신했어요. 네덜란드가 나치 독일에게 점령당해 가혹한 지배와 탄압하에 놓이면서 쓰레기통까지 뒤질 정도로 제대로 음식을 먹지 못하여 몸무게가 39kg까지 빠지고 거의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굶주림에 메말라가던 그녀를 살린 것은 구호단체가 전달한 구호물품과 식량이었어요. 훗날 그녀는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절망의 늪에서 나를 구해준 분들 위해 이제 내가 봉사할 차례다. 그 후 그는 성공한 배우로서의 안락한 삶을 뒤로하고 가난과 굶주림을 겪는 빈곤국 아이들을 위해 남은 삶을 헌신했습니다. 헵번이 빈곤국가의 어린이들 도운 까닭은 뭘까요?
자신이 굶주림을 겪어서 그 고통을 잘 알고 있었어요.
굶주린 어린이에 대한 인류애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이 인류애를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의 고통에 공감하며 모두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세계 시민이니까요.
세계 시민으로서 갖춰야 될 도덕적 가치 두 번째는 연대의식입니다.
연대의식? 그게 뭔가요?
연대의식이란 맞닿다 연, 허리띠 대라는 한자가 모여 만든 연대.
아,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서로가 겪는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책임지려는 마음입니다. 이게 우리들처럼요. 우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나는 어린데 연대의식을 갖는다고 바뀌긴 하나요? 세상은 안 바뀐다고요!
아항, 내가 알려주지 또왕또왕.
사슬을 푸는 동전.
지금도 노예가 있단 말이야?
아프리카 사람들이 노예로 팔려가 농장에서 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미국의 중학교 1학년생 잭 헌터.
돕고 싶다.
잭은 지구 반대편에 사는 아동들이 공장에서 노예처럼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를 해결하고자 사슬을 푸는 동전이라는 이름의 모금운동을 벌였습니다. 잭은 사람들의 호주머니 속 동전을 기부받았고 사슬이 채워진 아동들의 발목을 그려넣은 그릇이나 옷을 만들어 팔아 후원금을 모았습니다. 이 운동은 다른 학교들로 퍼져나갔고 잭은 이렇게 모은 후원금을 고된 노동에 시달리는 아이들을 돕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잭은 후원금을 뜻깊게 사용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불가능이란 단어를 알기에는 너무도 어립니다. 우리의 입으로 불가능이란 단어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반드시 이 상황에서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누군가이고 오늘이 바로 그 날입니다.
연대의식을 갖고 행동하면 바뀌네. 부끄러워요.
잭은 왜 지구 반대편에 사는 어려운 사람을 돕기에 노력했을까요? 누구나 인간 존엄성, 인권을 보장받는 건 당연하니까요.
아, 세계 시민으로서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연대의식이 있기 때문이죠. 본받고 싶습니다.
세계 시민으로서 갖춰야 될 도덕적 가치. 세 번째는 평화의식입니다. 평화의식이란 평화를 사랑하고 화합과 공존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나그네의 옷을 벗기는 것은 바람이 아니라 햇빛입니다. 전쟁이나 폭력과 같은 수단으로는 지구촌의 다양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평화의식을 바탕으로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 양보, 배려를 통해 지구촌의 다양한 분쟁과 갈등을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의 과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는 자신이 한국인이자 세계 시민이라는 인식을 바탕으로 인류애, 연대의식, 평화의식을 추구하면서 더 나은 지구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하나씩 알아볼까요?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외국인 친구와 같은 교실에서 공부한다면 다른 친구와 똑같이 대해줄 거예요.
역시 선비뚱이네.
<laughs> 어떤 나라가 못 사는 것은 지구촌 공동의 문제지. 그러니 가난한 나라를 도와서 이렇게 고등어빵을 원조할 거야.
정말 바람직하다. 세계 시민으로서 활동해요.
복습! 세계 시민으로서 갖춰야 될 도덕적 가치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인류애입니다. 인류애란 지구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연대의식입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고 서로가 겪는 문제를 함께 책임지려는 마음입니다. 세 번째는 평화의식입니다. 평화를 사랑하고 화합과 공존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요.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의 과제는 무엇일까요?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바탕으로 세계 시민의 도덕적 가치를 추구함으로 지구촌의 문제를 협력하여 함께 해결해야 됩니다.
감사해요.
1구독 잃어버리지 않게 지느러미 꼭 쥐고 왔어. 오늘은 고등어빵 먹고 말 거야.
수왕이다.
얘들아 안녕. 난 초롱아기 젤리 먹으러 왔어. 아, 그렇구나. 아, 아니 이건 신제품 멸치 스틱 고등어 향이 난대.
너 고등어빵 산다고 하지 않았어?
응, 하지만 가성비를 따져야지.
1구독입니다, 손님.
네, 하, 기대돼요. 오, 쭈쭈. 아, 아니.
잔뚱 괜찮아? 멸치가 사진과 다르네.
응, 괜찮아. 살살 녹여가면서 아껴 먹어야지.
잔뚱은 1구독으로 3일을 먹게 되었습니다.